이제 계곡지의 시즌이 된 것 같습니다. 계곡지도 어느 정도 물색이 지금 많이 살아나서 붕어의 움직임이 보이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오늘 대형 계곡지에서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대편상하고 앉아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딱 붕어가 나오면 큰 사이즈만 나오는 그런 시기인데, 계곡지가 특히 그렇죠. 작은 사이즈보다는 큰 사이즈들이 확률이 높은 그런 시기라 기분 좋게 멋진 붕어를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분위기는 아주 환상적으로 좋은데 물색도 좋고 과연 붕어가 나와주겠죠. 포인트도 좋고 딱 안 좋은 게 하나 있네. 날씨. 아, 오늘도 날씨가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 바람이 부는데도 물색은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미끼를 지금 올 글루텐을 사용하는데도 지금 낮 시간에는 지금 전혀 입질이 없는데, 일단 아마 오후 케미 들어오기 전후로 해서 아마 기대감은 조금 있습니다. 한 번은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은 있습니다. 지금 수심이 좌측이 조금 다른 1m 20, 그 다음에 조금 깊은 데가 1m 30권, 보통 1m 20에서 1m 30 수심대를 보이고 있고, 바닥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갈대를 작업했기 때문에 갈대를 지금 오리발식으로 작업해서 바닥은 깨끗하고, 일단 찌 세워놓은 곳곳마다 일단 기대감은 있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가장 짧은 데가 오늘은 26대에서 가장 긴 데가 40대 12대를 폈습니다. 여기도 외래어종 블루길과 배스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생미끼는 쓰지를 못하고 일단 떡밥이죠. 글루텐 미끼로 일단 오늘은 승부를 보겠습니다.
예, 밤 10시가 넘었습니다. 지금 아직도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는데 오늘 지금 물결이 일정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서 기온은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붕어의 라이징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계곡지나 중계곡지 같은 경우는 오후 시간대 되면 하루에서부터 라이징하는 소리가 상류로 붕어가 올라오는 소리가 싹 들리면서 그나마 흥분되고 기대감이 있는데 지금 딱 그런 심정입니다. 일단 기대감이 최고조로 달아 있는데 아직까지 붕어의 입질은 없습니다. 조금 더 깊은 시간대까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초저녁 입질이 한두번 들어왔으면은 그나마 좀 조금 쉽게 갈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수몰나무 뒤쪽에서는 계속 붕어들이 라이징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대가 되면은 한 번은 들어오겠죠. 와, 뭔데 이렇게 힘써. 잠깐만, 잠깐만. 옆에 가고. 와, 씨. 아씨, 어떤 건가 본 거야. 아, 붕어 아닌가 근데 제가, 아, 붕어가 이, 아씨, 아, 저 붕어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거, 이거.
에? 아, 이거 같지. 아이, 빠져버렸다. 아이씨, 옆에 주로 가면, 옆에 주로 가면서, 가만있어, 가만. 아이씨. 아이, 그, 아, 수초로 감아버려가지고 베려버렸네. 에이, 베려버렸네 또. 잠깐 간식 먹고 쉬었다가 나오면서 지금 갑자기 10번째죠 지금. 찌가 둥둥거리고 옆에 넘어가는 거 보고 챔질했는데 잉어였습니다. 잉어였는데 옆에 대하고 줄을 감아서 고기는 터지고 말았는데, 아, 조금 입질이 늦게 들어오긴 하는데 일단 붕어 가지고 잉어였습니다. 아, 조금 늦게 또 붕어는 늦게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3번 3번. 와, 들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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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오, 뭐야? 오, 그래 나온다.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오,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오, 야, 그거 넘어와라. 잠깐만. 와, 사이즈가 엄청난데? 자, 오, 뭐라. 오, 야, 아이고 힘들어. 오, 바늘도 깊숙이 먹었네.
오, 지금 새벽 2시 거의 가까이 됐습니다. 아까 잉어가 우측에서 한번 걸려서 줄을 터지고 그랬는데 지금 좌측 3번대입니다. 지금 저게 3.4칸인데 역시 글루텐에 줄을 시원하게 밀어주는데, 사이즈가 수초에 걸린 거하고 고기가 물속에 뜨지를 않아 가지고 한참 와서야 고기가 떴는데 그때 잉어가 있는데 이놈 붕어입니다. 와, 40한 2, 3 되겠네요. 이곳이 지금 최근에 나오는 조황이 나오면 4자 초반에서 4자 허리급 이상 40한 7, 8까지는 2, 3일 전에도 지금 계속 나왔다는데 오늘 워낙 바람이 불고 좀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바람이 안 불었으면 초저녁에 또 입질이 받았을 수도 있는데 지금 오늘은 좀 바람이 자면서 조금 새벽으로 가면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마 지금부터 또 아침까지 가면은 적어도 이런 놈 한두 마리 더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진짜 붕어 잡기. 자, 야. 수심은 거의 일정한데 지금 좌측이 조금 낮은 상태라 1m 20, m 20권. 바닥은 갈대 작업을 했기 때문에 바닥은 일단 깨끗하기 때문에 올 글루텐을 쓰면서 글루텐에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개축자가 잠깐만요. 산란하면서 비벼가지고 약간 비닐은 반짝반짝 한 게 없어졌네.